우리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봉독하고 마지막 십팔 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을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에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할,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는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 이 미국 사회를 이제 정의하는 여러 가지 사회 용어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이 melting pot 그리고 샐러드 볼이라는 이 용어들이 있습니다. 이 melting pot이라고 하는 말은 이 말 그대로 용광로에 녹여서 동일한 모양으로 제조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미국 사회가 이제 다양한 인종들이 들어오니까 이 인종들을 어떻게 이제 해야 될지 고민하다가 이 용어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얘기하냐? 간단합니다. 모든 인종을 녹입니다. 녹여서 동일한 생각, 동일한 사고, 동일한 행동, 동일한 것들을 계속 그 가운데 주입시켜 넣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미국을 하나의 연합체로 만들기 위해서 애를 썼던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 시도는 당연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게 가능하지가 않는 거죠. 이유는 각각의 인종뿐만 아니라 세대들조차도 서로가 서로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데 이거를 한 용광로에 녹여서 만든다라고 하는 것은 상상일 뿐이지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불가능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청소년 애들을 보면은 다 이게 동일합니다. 지금은 여러분 중이 아이들이 중일 아이들을 보면서 이해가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 이 melting pot이라고 해서 그 아이들을 정말로 사회주의처럼 붙잡고 나아가지 않는 이상은 가능성이 전혀 없는 겁니다. 그러자 이제 새로운 사회적 용어가 등장을 합니다. 그게 바로 샐러드 볼입니다. 샐러드 볼은 하나의 용기 안에, 하나의 이제 공통된 용기 안에 그곳에 그 야채와 과일에 맞춰서 썰고 그 가운데 하나로 조화롭게 연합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샐러드 볼은 그 야, 빨간색은 빨간색대로, 아니면 다른 색은 다른 색대로, 그 모양은 또 모양대로 그곳 가운데 한 볼 안에 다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이상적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샐러드 볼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 샐러드 볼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이 조화롭게 섞여내야 되는데 이상적이지만 굉장히 쉽지 않은 모습인 거죠. 그래서 미국 사회는 이 샐러드 볼을 얘기는 하지만 아직도 이 샐러드 볼이 정확하게 그리고 정확히 그 사이 속에서 구현되진 않습니다. 이상 안에서만 머물러지는 거죠. 그럼 여러분, 이 교회 공동체는 어떨까요? 이것은 교회 공동체는 가능합니다. 교회 공동체는 이 샐러드 볼처럼 하나의 중점을 가지고 각각의 모습, 그다음에 다양한 모습 속에서 공동체를 이뤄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그 얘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얘기냐면 이방인들, 이방인들로 이루어진 이 중심된 그 교회들이 이제는 유대인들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 유대인들을 받아들일 때 너희들이 어떻게 조화롭게 받아들일 수 있을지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방인들은 처음에는 외지인들이었고 그 다음에 할례 받은 사람들에게는 할례도 받지 못한, 그래서 정말 함께 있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이방인들을 통해서 교회가 성장하고 이방인들 속에 이제 유대인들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 거죠. 어찌 보면은 이게 조화가 안 이루어질 수도 있고 어찌 보면은 맨날 두 부파가 싸워서 분란을 일으킬 수도 있는 상황인 겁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 교회가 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 공동체가 분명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에베소서를 통해서 교회가 바로 이런 상황들을 가능하게 하는 공동체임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에서는 다양한 사람들이 그리고 다양한 지식 수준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공동체를 이뤄나갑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공동체를 이뤄나가는 거죠. 그냥 분리시켜 놓고 너희는 너희대로 살아, 우리는 우리대로 살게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힘으로 조화롭게 정말로 이상이라고 말하는 샐러드볼을 그대로 실현하는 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있는 교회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을지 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살아있는 교회 공동체, 이 공동체의 모습을 가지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독특성을 가져야 됩니다. 이 샐러드 볼처럼 하나의 큰 볼, 그래서 하나의 중점사항, 핵심이 바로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 독특성은 그 공동체가 가지는 핵심입니다. 핵심 본질이 바로 이 독특성으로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모든 공동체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핵심 그 내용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핵심 내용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핵심은 변경이 되거나 훼손이 되면 안 됩니다. 변경이 되거나 훼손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공동체는 성향이 바뀌어 버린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샐러드 볼, 우리의 핵심, 우리의 이 독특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그거를 바울이 십삼 절에서 분명히 얘기합니다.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서로 다르지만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연합되고 살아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가장 큰 핵심, 그 가치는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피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죠. 교회에서 예수 얘기를 안 하면 무슨 얘기를 하겠습니까? 교회에서 예수를 배우지 않으면 무엇을 우리가 배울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당연한 핵심 본질을 가끔 놓칠 때가 있습니다. 교회 공동체로 모였는데 그 볼이, 그 핵심 주체가, 그 독특성이 예수가 아닌 다른 걸로 변질돼 버리는 상황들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이것을 변질시키지 않기 위해서 십일 절과 십이 절을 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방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주님을 만나기 전에 어떤 사람들이었는지, 소망도 없었고 너희들은 아무 빛도 없었고 너희들은 그저 외지인이고 아무런 역할도 못하는 사람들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너희들을 예수께서 만나주시고 그런 너희들을 지금도 예수님께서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은 예수님, 주님을 만나기 전도 그리고 주님을 만난 지금도 마찬가지로 무엇이 필요하냐? 긍휼이 필요한 존재임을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긍휼은 지금도 계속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교회 성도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주님의 긍휼을 구합니다. 내가 이제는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긍휼이 필요 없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신앙이 잘못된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기 전에도 긍휼이 필요했고 만나고 보니 이 주님이 너무나 위대하고 크시기 때문에 나는 끊임없이 주님의 긍휼 아니면 살 수가 없다 라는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성도들이고 이것이 우리의 핵심 가치를 계속 지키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긍휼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나는 긍휼이 필요한 사람이다라는 자각심을 붙잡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유기성 목사님이 쓴 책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라는 이 책에 한 대목이 있습니다. 그 대목은 유기성 목사님이 이제 지방으로 이제 어떤 교회에 이제 부흥회를 인도하러 가셨습니다. 그래서 부흥회를 인도하시고 이제 저녁 식사를 하시는데 그 교회 목사님이 이제 한 그 젊은 집사님을 이제 모셔온 겁니다. 그러면서 소개하는 게 굉장히 신실한 집사님이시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기성 목사님 그분과 교제를 하면서 식사를 합니다. 그리고 유기성 목사님이 책에는 이렇게 쓰셨습니다. 그 분한테 직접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책에는 뭐라고 썼냐라고 하면은 그 젊은 집사님은 예수를 잘 믿는 집사가 아니라 교회 일을 열심히 하는 집사다 라고 씁니다. 교회 일이 이제 뭐 예수님에 관한 일 아닐까라고 하지만 여기서 얘기되는 건 이겁니다. 정말로 교회 일을 잘하고 예수를 잘 믿는 사람들은 본인이 얼마나 겸손해져야 되는지, 본인이 얼마나 긍휼이 필요한 사람인지를 매일마다 깨닫고 나아갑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력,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 그걸로 교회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은 항상 부족하고, 자신은 그래서 항상 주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자신은 그래서 항상 주님께서 자신을 돌봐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다 라는 고백이 넘치는 사람이 바로 예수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책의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내 힘으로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로밖에 살 수 없는 그 사람들이 바로 성도이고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집사님에 대해서 내린 이 평가는 이분은 자신의 힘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열심을 내고 나아가는 것이지 이분을 성도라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표현인 겁니다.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알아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핵심 본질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나는 지금도 긍휼이 필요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고 자각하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의 핵심 본질은 이런 것입니다. 나는 긍휼이 필요한 사람이다. 이 사람들이 바로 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사람들인 거고, 이 사람들은 교회의 핵심 본질을 분명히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존재에서 망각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교회는 점차 흔들리게 됩니다. 그 사람은 이 샐러드 볼 안에 들어올 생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점차 점차 자신의 힘으로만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통해서 공동체는 시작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망각하지 않게 해서 애써야 됩니다. 내가 바로 긍휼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내가 이전에도 긍휼이 필요했지만 지금도 긍휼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매일 기억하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매일 그것을 자각하고 기억하면 겸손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잘난 게 아무것도 없이 주님의 은혜로 이곳에 서 있는 사람인데, 내가 어떤 사람인데, 내가 잘난 게 아무것도 없이 주님의 피로 지금 이곳에 예배드리는 사람인데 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에게 겸손을 가르칠 필요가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겸손해지고 자연스럽게 주님 앞에 무릎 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는 가장 먼저 이것을 얘기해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바울은 공동체를 얘기하면서 이방인들에게 가장 먼저 얘기했던 건 이겁니다. 너희가 어떤 사람인지 기억해라. 그리고 너희가 지금도 어떤 사람인지 끊임없이 기억해라. 그것이 가장 핵심이 되고, 그것을 통해서 성도들은 공동체 안에서 주님의 핵심 가치를 붙잡고 나아가게 된다. 그것을 잃어버리는 순간 핵심 가치를 놓치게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나는 매일마다 긍휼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자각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망합니다. 그 사람들이 성도고 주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공동체로 부르시고 찾으십니다. 그 은혜가 있기를 매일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핵심 본질로 시작했으면 이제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모양이 이제 나타납니다. 그 두 번째는 다양성을 가져야 됩니다. 교회 공동체는 다양성을 가져서 그 안에서 다양한 모습들이 등장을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이야기합니다. 막힌 담을 주님께서 허셨다, 무너뜨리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막힌 담에 대해서 많은 해석들이 존재를 합니다. 막힌 담은 이것일 것이다, 아니 막힌 담은 저걸 거다라고 얘기하지만 일반적으로 이 막힌 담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성전을 비유합니다. 성전 안에서 이방인과 유대인을 막아놨던 그 담, 그 담을 바로 막힌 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그게 왜 막혀져 있을까요? 그 담을 통해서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 담이 막혀서 이방인들은 이방인의 뜰에 앉아서 하나님께 제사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 담이 하는 역할은 예배를 드리게 하느냐, 드리지 못하게 하느냐, 그거를 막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담을 허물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자신의 육체로 막힌 담을 허무셔서 이젠 너희가 예, 모든 사람들이 예배 드릴 수 있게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막힌 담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는 예배, 이것이 바로 이제 막히지 않고 모든 사람들에게 열렸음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예배가 어떻게 다양성으로 등장을 할까요? 예배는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 이것을 통해서 이제 다양한 모습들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저의, 제가 이제 중고등부를 이제 담당하고 있을 때 한 아이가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이제 하는 얘기가 눈을 뜨고 기도하면 안 되냐요.
그래서 왜냐고 물어봤더니 눈을 감으면 너무 잡생각이 많이 난대요. 그리고 눈을 감으면 자꾸 잠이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눈을 감으면 이제, 이제 사춘기니까 자꾸 여자들이 생각난대요. 그래서 그 얘기까지 이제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아이에게 그래도 기도는 눈을 감고 손을 모으고 하는 거지 눈을 감아라라고 어떻게 얘기합니까? 그래서 얘기했습니다. 눈 뜨고 기도해도 된다고. 너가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만 한다면 눈을 뜨고 기도해도 상관없다고. 그래서 너희가 그게 집중이 안 된다라고 하면 눈 뜨고 기도하라고. 그래서 이 아이가 그때부터 얘기를 잘 듣고 주일날도 눈 뜨고 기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련회 가서 우리가 이제 다 불을 끄는데 이 아이만 정확하게 저를 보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는 좀 눈을 감아줘도 좋은데 뚫어지게 이제 보고 하는 거죠. 그래서 몇 년 전에 이제 한번 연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잘 지내느냐라고 물어보고 요즘은 어떻게 기도하는지 물어봤습니다. 요즘도 눈 뜨고 기도하니라고 물어봤더니 가끔 뜬대요. 그래서 너무 졸리면 가끔 눈을 뜨고 기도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배의 모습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찬양하는 모습은 다양하게 등장해도 상관없습니다. 좀 일어서서 기도하면 어떻습니까? 무릎을 꿇고 기도해도 되고요. 손을 모으고 기도하고 손을 하늘 높이 들고 기도해도 괜찮습니다. 다양하게 등장을 하는 것이죠. 어떤 곳에 가면은 소리 내지 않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어떤 공동체는 소리 내지 않고 기도하는 모습을 등장을 하는 거죠. 근데 소리 내지 않고 기도했더니 그것도 하나님께서 받으시면 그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교회 공동체의 다양성은 어디서 나오냐? 바로 이 예배하는 모습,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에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이렇게 찬양했을 때 하나님께서 받으시면 그렇게 해도 되는 겁니다. 단 옆 사람을 너무나 힘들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예전에 제 친구가 그 너무나 큰 은혜를 받아서 정말 떼굴떼굴 굴러다녔습니다. 그 친구를 보면서 이제 그 나중에 이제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는 그렇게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너무 방해가 된다. 너가 하나님 찬양받는 건 좋은데 그러면 밖에 나가서 운동장에서 굴러라. 그래서 그 친구가 운동장에서 굴렀습니다. 그런 것처럼 다양하게 등장해도 됩니다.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하는 거면, 하나님께 그렇게 드리겠다라고 하는 거면, 옆 사람이 방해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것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편안하게 다양성을 맞춰서 기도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성은 주님을 찬양하는데 등장하는 것이고, 다양성은 주님을 찬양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다양하게 등장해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샐러드 볼이라고 했을 때 다양하게 하나님의 모습대로, 다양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대로 등장해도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막힌 담이 허물어졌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는 우리식대로 이렇게 너는 해야 된다가 아니라 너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방식대로 찬양해봐라. 그리고 우리도 그것도 한번 해보자 라고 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도 하나님이 찬양되어지는 거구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위대하신 분인 거구나. 하나님은 요 예배만 딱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찬양하는 다양한 모습들을 받으시는 정말로 놀라우신 분이신 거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통해서 정말로 누군가는 일어서서 기도하고, 누군가는 앉아서 기도하고, 누군가는 눈을 뜨고 기도하고, 누군가는 눈을 감고 기도하지만 그 모든 모습을 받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식이지만 주님을 찬양하는 모든 것들을 받으시는 그 은혜를 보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동체는 다양성이 존재합니다. 그 다양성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 다양성이 너무나 풍부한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 다양성이 엄청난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주일날 밀알부 예배를 참석해 보시면 그 다양성을 보게 됩니다. 아이들이 뛰어다니죠. 아이들이 소리를 지릅니다. 아이들이 찬양할 때 앞으로 나옵니다. 아이들이 정말로 설교 시간에도 돌아다닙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그 찬양을 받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위대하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다양성을 계속 붙잡고 계십니다. 농아부 예배를 가보면 소리가 나지 않고 본인들이 표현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찬양의 모습을 주님께서 받으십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예배를 받으시는구나 라고 하는 주님에 대한 넓은 시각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양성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식으로도 자신을 찬양하는 사람의 찬양을 매일마다 듣고 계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소망하는 것은 버디교사로 가시면 더 다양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버디교사를 가셔가지고 그 아이들이 찬양하는 모습을, 그리고 그 아이들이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를 한번 보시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이제 다양성을 가지고 나아갔다라고 하면 세 번째는 확장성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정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모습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모습, 그 모든 모습을 봤다라고 하면 세 번째는 확장성입니다. 확장성이라고 하는 것이 눈에 보이는 수, 이걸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거보다 훨씬 더 큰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본문에서는 이 확장성을 어떻게 얘기하냐? 율법을 폐하셨고 원수된 것들을 소멸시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율법이 잘못되어서 폐지됐을까요? 아니죠. 율법이 잘못되어서 폐지되지 않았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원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고 전해줬어야 되는 겁니다.
이 율법을 통해서 율법 모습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이방인들이 그 모습을 바라보면 유대인들은 어떻게 저렇게 매일마다 살아갈 수 있냐? 유대인들은 저렇게 저렇게 정말 우리가 봤을 때 허술한데 살아갈 수 있냐? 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 때문인 것 같다. 우리 역시도 그러면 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을 바라보자 라고 흘러갔어야 됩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율법을 어떻게 사용했냐? 우리만 하나님께 구원받는 것이다 라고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들어오는 길을, 이방인들에게 흘러가는 길을 다 차단시켜버린, 그래서 율법에 대해서 잘못된 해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만 함께 계신다 라고 하는 잘못된 생각을 해석했고 그대로 살아갔던 것입니다. 지금 그 부분을 폐지하셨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흘러가는 겁니다. 확장성이라고 하는 것은 흘러가고 옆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것, 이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동일하게 원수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수된 사람에게는 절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는 가시면 안 됩니다. 제가 원수된 이 사람에게는 이렇게 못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 사람에게는 찾아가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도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확장성, 영향을 주고 나아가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율법을, 그리고 이것이 바로 정말 우리가 원수된 것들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다 내려놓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들에게 우리의 삶의 모습을 확장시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통해서 서로 영향을 주고 서로 도전을 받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신앙은 끊임없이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도전을 줘야 됩니다. 끊임없이 도전을 주면서 나도 저렇게 살아봐야겠다라는 도전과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확장성은 말에 힘이 있지 않습니다. 이 확장성은 행동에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우리 자녀들은 여러분들이 수백 가지 말을 해도 잘 듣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행동하는 그 하나는 반드시 따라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행동 속에서 우리는 확장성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이죠. 이제 여름이라 우리가 수련회를 계속 이제 진행하잖아요. 지금 청년부도 수련회를 하고, 이제 통성이도 곧 수련회를 진행하고, 그리고 이전에 많은 수련회를 이제 하는데, 제 수련회 때마다 떠오르는 분이 한 분 있습니다. 제가 고삼 마지막 때 수능을 다 끝내고 이제 입시를 다 끝낸 상황 속에서 이제 마지막 고삼 수련회를 이제 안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전도사님이 이제 새로 오셨어요. 중고등부 전도사님 오셔서 저를 불렀습니다. 그래서 너가 제일 한가해 보이니 나랑 같이 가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가서 뭘 합니까? 라고 했더니 가면 어, 맛있는 것도 많이 주고 우리가 가서 뭐 즐겁게 대화를 하자라고 했는데 가려고 한 마음은 없었지만 제 친구랑 우리가 지금 여기서 할 게 뭐 있겠냐, 따라가자 라고 해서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그곳 가운데 따라가서 정말로 그 마지막 때까지 단내가 날 정도로 매일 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 전도사님은 열정이 넘치시니까 이제 계속적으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첫날 갔더니 우리가 십자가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라고 이제 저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고삼인 제가 뭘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럼 뭐 어떻게 하냐라고 물어봤더니 산에 올라가자 라고 올라가서 나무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톱으로 자르고 그걸 망치질을 하는 거죠. 옆에서 잡고 있으라고 계속 하는 겁니다. 나무들을 가져오는 것도 너무 힘든데, 전 여러분 이렇게 보여도 거의 도시 생활만 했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산을 타지도 않았어요. 그러니 그걸 가져오는 게 너무 힘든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걸 하고 쉬었더니 이제 또 얘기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번에는 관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관은 왜 만드냐 그랬더니 아이들에게 이 죽음에 대해서 같이 얘기했으면 좋겠다. 관을 만들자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제 순간 이제 더 당혹스럽습니다. 관은 어떻게 만드는 거지? 라고 해서 이제 자기만 따라오면 된대요. 그래서 따라가서 또 하루 종일 나무를 가져왔습니다. 큰 나무를 가져서 톱질을 하고, 톱질을 뭐 제가 되겠습니까? 하다가 이제 안 되고, 그러다가 또 쉬었다가 또 하고, 그래서 엉성하게 진짜 이렇게 해서 관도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마지막 날이 돼서 이제는 끝났겠지라고 했는데 전도사님이 얘기합니다. 아, 캠프파이어를, 캠프파이어를 진짜 해야 된다고. 애들이 요즘 캠프파이어를 너무 안 하는데 캠프파이어에 진짜 은혜가 있다고. 아니, 캠프파이어에 무슨 은혜가 있습니까? 그냥 불 이렇게 지피는 건데. 그런데 그거를 나무를 하러 가자고 또 산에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올라가서 그, 나, 그 사실 겨울에 마른 장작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저는 가져오면 가져오는 대로 다 이제 택자를 받는 거죠. 그래서 하루 종일 아이들은 거기서 뭐 밥 먹고 뭐 할 때 저희는 산만 탔습니다. 그래서 산만 타가지고 나무를 이제 뭐 지푸라기 이런 걸 가져와가지고 했는데 보니까 거기 나무가 있더라고요. 그걸 썼으면 되는 겁니다. 전도사님이 그냥 저희를 데리고 즐거운 체험을 하려고 했던 거라고 얘기하는데 전혀 즐겁지 않았죠. 그런데 그 전도사님이 했던 그 열정을 계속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전도, 그 모든 수련회가 끝나고 이제 정말 단내가 나더라고요. 집에 빨리 가서 쉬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래서 이제 집에 와서 이제 나중에 제가 사역자가 됐습니다. 이제 저도 성경, 이제 수련회를 진행해야 되잖아요. 이분 생각이 제일 많이 났습니다. 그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아니, 본인도 바쁠 텐데 아이들을 위해서 그렇게 산에 가서 십자가를 만들고, 산에 가서 정말로 없는 정말 그 말도 안 되는 관을 만들고, 그 캠프파이어 한다고 정말 나무를 그렇게 주워올 수 있을까? 라고 생각했을 때, 그래, 이분 참 도전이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을 나중에 찾으려고 했는데 그 수련회가 끝난 그 다음에 교통사고로 소천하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들으면서 항상 수련회 때마다 제일 많이 생각납니다. 나는 이렇게까지 할 수 있나? 그러면서 이렇게 있으면 안 되겠다. 더 열심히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계속 수련회를 붙잡고 나아갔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끊임없이 옆 사람에게 도전을 줘야 됩니다.
내가 하고 있는 예수님을 믿는 모습, 그게 내 옆 사람의 그 말이 아니라 그 행동을 보면서 아, 저 사람 보니까 나도 저렇게 살아가야겠다. 이것이 바로 확장성입니다. 그리고 이 확장성은 어디까지 흘러가냐? 자연스럽게 세상 속에 영향력을 흘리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영향을 흘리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뜻대로 살아가고 그게 도전이 되고 도전이 돼서 그 옆 사람이 계속 도전을 받으면서 나도 저렇게 살아가야지 라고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교회는, 교회 공동체는 살아있는 공동체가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빛이 되고 소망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확장성을 끊임없이 붙잡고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누군가에게 도전이 되길 소망합니다. 또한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도전받아서 나도 그렇게 살아가겠다라는 확장성이 넘쳐가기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설교를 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가끔 자기 혼자 예배드리고 자기 혼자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 그래서 공동체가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로 착각입니다. 주님께서는 공동체를 만드셔서 공동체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공동체 속에서 무엇을 깨닫냐? 이 내가 긍휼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공동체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나만 혼자 예배드리는 사람은 잘 신앙생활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공동체 속에서 내가 정말 신앙이 올바르지 않다, 그리고 옆 사람을 바라보니 긍휼이 필요한 것이었구나 라고 하는 핵심 가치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공동체는 옆 사람에게, 그리고 공동체는 자기 자신에게 내가 긍휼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주님을 더 붙잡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이 공동체는 하나님을 다양한 방법으로 찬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그 다음에 다양한 방법으로 찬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지를 그 다양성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 공동체는 서로가 서로에게 도전을 주고 영향을 줌으로 말미암아 매일마다 내 신앙을 더욱더 뜨겁게 만들고, 그렇게 뜨거워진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 공동체를 통해서 세상은 빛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사람들이 행동하는 모습 하나하나를 세상 사람들은 저렇게 교회는 다르다라고 영향력을 주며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교회 공동체가 살아있는 교회 공동체로서 매일마다 우리 성도 한 명 한 명이 주님을 더욱더 붙잡고 내가 긍휼이 필요한 사람인 것을 깨닫고 다양한 방법으로 주님을 찬양함으로 찬양받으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또한 옆 사람에게 도전을 주고 도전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매일마다 살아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